자, 오늘 해볼 것은 트라우트 최종 보스전입니다. 제작자분은 체크인. 여기 제작자분 유튜브 있고 클릭하면 이동할 수 있다네요. 무기 선택, 정보, 무기 정보, 보스 패턴. 이십만이요? 뭔지 모르겠지만 이십만이면 굉장히 높은 숫자인데? 에이, 이거, 이런 거 그냥 안 보고 해야지. 무기 정보. 네 가지를 선택하세요. 나 그냥 딱 봐도 좋아 보이는. 아, 이렇게 저기 보이네. 어, 이렇게 보이네요.
이 맵에는 보조무기라는 것이 존재하는데 이 보조무기는 총 여덟 가지가 존재합니다. 이 중 네 가지 보조무기만을 선택하여 잘 활용해 보스를 죽여버려야 됩니다.
페이튼 재밌을 것 같아. 이걸로 하고 여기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건가? 오, 오, 웅장해. 음, 이렇구만. 어, 잠깐만. 뭔가 센티네. 어, 얘가 그 레이저빔 발사하는 거. 근데 에이치피 다는 게 좀 많이. 어. <laughs> 야! 저기! <laughs> 우와. 아니, 개빡센데? 아, 이게 최종 보스전이란 이유가 있네. 보스 패턴 봐볼게요. 아, phase 일이었어, 방금. 그게 장난치나. 그게 phase 일이라고. 난이도가 미쳤는데? 컨트롤이 일단 기본적으로 좋아야 되네. 어. 쉣. 야, 피 만 달았다, 만 달았다, 야. 어, 만 달았다, 야. 아니, 아니. 어, 할만한데? 어, 할만한데? 어, 할만한 것 같아요. 어, 생각을 할만해. 이것만 잘 선택하면 돼. 펼침. 일단 이걸 외워야 돼요. 아, 저 우클릭, 좌클릭 헷갈려. 아니, 이거 빡센데? 너무 빡센데? 어, 할만한데? 어, 할만한데? 어, 할만한데? 어, 잠깐만. 로텍트, 로텍트, 로텍트 가능한 거야? 이거 설마? 쓰리 로텍트? 음. 역시 안 되네. 나 이거 왜 했니? 와, 진짜 많이 왔는데 몇 왔지? 나 몇 왔는지 못 봤는데. 빡센데 뭐라 해야 되지? 어려운 재미 있잖아요. 어려운데 근성이 생겨서 깨고 싶은 그런 재미. 난이도가, 네, 이거 일 단계도 못 깨겠어. 엄청 어려운데 해보실 분은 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.